또 이제 울타리 외부 방사장 울타리 치는 작업들을 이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. 땅에 구멍들은 파놨는데요. 약 220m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쳐야 되기 때문에 닭도 들어왔고, 오늘 이렇게 방사장 울타리를 치고 오늘 내일이면 이제 완성될 것 같습니다. 연일 해간 우리 같은 동료들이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. 이 울타리는 지금 철망보다는 너트로 쳐가지고 세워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울타리 세울 홀들을 파놨습니다. 이렇게 지금 울타리 지금 칠 홀들을 이렇게 파서 여기다가 이제 통나무 저 것들을 세워서 저 앞에 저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할 겁니다. 저런 식으로 지금 홀을 뚫고 있습니다. 예. 자, 다시 이제 돌아갑니다. 저런 식으로 두 사람이서 홀을 파는군요. <laughs> 시끄럽네. 흙을 저렇게, 그래서 흙을, 저렇게 지금, 아하. 아침부터 지금 기둥 세우는 거를 시작을 해서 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기둥을 많이들 세워놨습니다. 기둥 세우는 거는 오늘 하고 이따가 기둥 세워지고 난 다음에 너트를 계속 설치하도록 해야죠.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설레고 신납니다. 이곳에서 울타리 지금 나무들을 사가지고 갑니다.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저렇게 쭉쭉 자라는 나무들을 이렇게 잘라서 팔고 있네요. 잘란 자리들은 이렇게 또 불을 태워서 다시 묘목을 심을 모양입니다. 방사장의 네트를 고정시키려 하니 아래 위로 나무들이 필요해서 나무 사러 와서 싣고 갑니다. 어제 나무를 계산을 잘못해 가지고 모자라서 오늘 아침에 다시 사러 갑니다. 이렇게 또 나무를 사러 와서 지금 싣고 있습니다. 예, 어제 산 게 좀 부족해 가지고 또 다시 와서 이렇게 골라 가지고 <laughs> 사가지고 갑니다.
그러니까 여기 오늘 지금 얼마? 85,000 리엘, 예, 85,000 리엘을 지급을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나무를 실어서 다시 돌아갑니다. 예. 오, 그래서 또 일을 해야죠. 오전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이곳 시간으로 4시인데 약 반 정도 네팅을 다 했습니다. 반 정도. 자, 위에 이렇게 다 기둥을 또 별도로 대고 하니까 좀 짱짱하게 네트가 좀 쳐지는 그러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딱 반을 갖다가 지금 했네요. 아, 오늘 다 못 끝날 것 같네요, 또. <laughs> 천상 내일까지. 예, 아르바이트 직원 한 명, 두 명이군요, 두 명. 두 명을 지금 불러서 보조 역할을 해가면서, 예, 우리 또 까으니, 지금 저기 망치질하는 빨간 모자 쓴 저 친구가 까은입니다. 저 친구가 정말 보배로운 일꾼이에요. 일을 얼마나 잘하는지. 예. 여기 지금 오늘 이 작업의 <laughs> 대장입니다. 대장. 예. 네트를 좀 짱짱하게 치기 위해서, 예, 이렇게 기둥에 한 4개 정도 고정핀을 저렇게 박아주고 있습니다. 예. 저 고정핀 저거 한국 같으면 굉장히 싼데 여기는 오히려 더 비싸요. <laughs> 어찌된 게. 예. 자, 지금 하여간 반절을 넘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내일이면 이제 완전히, 예, 작업이 다 끝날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거 하는데 진짜 거의 일주일 이상 걸린 것 같습니다. 일손들이 부족해 가지고, 그물망으로 이렇게 짱짱하게 쳐놨으니까 일단 뭐 외부에서 다른 동물들이 침입하는 거는 지금 어느 정도 막게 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저 밑에 부분은 흙들을 좀 덮어 가지고, 예, 빈틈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울타리 네팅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다 이제 끝내야 될 텐데요. 예, 그래야 우리 닭들을 지금 이제 이 방사장에 펼쳐 놓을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한 50m, 220m 중에 한 50m 정도 이제 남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저 우리 닭들이 이제 밖에 나와서 이제 잘 뛰어놀고 건강하게 이제 성장하겠죠. 저 큰 나무 그늘 밑에서도 잘 놀 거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방사장 문도 달았습니다. 폭이 2m, 2m, 총 4m 차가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넓게 작업을 했고요. 이제 방사장 거의 220m를 이렇게 울타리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. 마무리를 했고, 지금 양계장 주변에 양쪽으로 이렇게 쭉 사방을 쳐서 작업을 완전히 끝내는 상태고요. 지금 이제 요 밑에 부분 밖에서 외부에서 밑으로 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우리 지금 동력자 또 삭개오가 저렇게 밑에 흙을 채워서 일단 빈틈을 막고 있습니다. 이제 나옵니다. 어디 보자. 어이구야. 어? 나오네. 아직까지 낯설어서 안 나오는 놈들만 있네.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. 예. 방사장 밖으로 나와 있는, 다시 나오네, 이제 얘들이. 야, 여기 그늘진 곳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어이구야, 쟤들 뭐 신났어. 예.